이번 주 수요일 12일이죠. 이번 주 수요일이 초복입니다. 그때부터 초복, 중복, 말복, 이른바 삼복더위가 시작이 됩니다. 20일 정도 더위가 절정에 이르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무더위쯤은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서 17장 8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여기서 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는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뿌리를 개울가로 뻗으니 잎이 언제나 푸름으로 무더위가 닥쳐와도 걱정이 없고 가뭄이 심해도 걱정이 없다. 그 나무는 언제나 열매를 맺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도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건강하고 늘 한결같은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근 한 10년 사이에 우리가 쓰는 휴대전화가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2017년 4월 기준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스마트폰 사용자가 3,600만 명입니다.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 전체 인구를 약 5천만 명쯤으로 생각하면 초등학교 저학년 이하 어린이들을 빼면 거의 전 국민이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도 전부 100%가 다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에 있어서 이 비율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상위권입니다. 보유 상황은 그렇고 사용 시간, 하루에 스마트폰을 얼마나 사용하는가 하는 사용 시간은 단연 세계 1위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것 가운데서 사회관계망 서비스라고 하는 SNS, 이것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일 겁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또는 텀블러, 인스타그램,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톡 또는 밴드, 라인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페이스북 사용하는 사람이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 잠언 27장에 보니까 인간 세상에서 나타나는 폐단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칭찬, 그 다음에 둘째는 성가심, 그리고 셋째는 질투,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세 가지가 다 페이스북 이야기입니다.
첫째, 칭찬 이야기부터 보죠. 잠언 27장 2절. 네가 너를 칭찬하지 말고 남이 너를 칭찬하게 하여라. 칭찬은 남이 하여 주는 것이지 자기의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좀 멋쩍죠. 하기는 하면서도 역시 칭찬은 남이 해주는 것이 진리입니다. 페이스북을 고안한 사람이 잠언에 나오는 이 말씀을 받는지 안 받는지 확인은 못하겠습니다만은 사람의 심리를, 칭찬받고 싶어하는 사람의 심리를 정말 기가 막히게 이용하는 것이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 좋아요 버튼이죠. 이게 남의 칭찬을 유도해내는 시스템입니다. 내가 뭔가 글을 올리든지 사진을 올리든지 동영상을 올리든지 하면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친구 또는 친구의 친구, 어쨌든 그걸 보는 사람들이 좋아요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페이스북에 글을 쓰고는 뭐합니까? 그냥 덮어두나요? 안 그렇죠. 글을 쓰고는 연신 그걸 들여다봅니다. 왜요? 좋아요가 몇 개 찍혔나, 댓글이 몇 개 달렸나 궁금해서 못 견딥니다. 그리고 이 좋아요 때문에 때때로는 인간관계가 깨지기도 하죠. 나는 지가 쓴 글에 열심히 좋아요를 눌러줬는데 내가 쓴 글에는 저 인간은 한 번도 눌러주지 않아. 다시 저 사람하고 안 놀아, 쟤하고 안 놀아, 이렇게 해서 마음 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 중독자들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를 많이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남들이 내 글에 관심을 많이 가져줄 수 있을까? 굉장히 노심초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아요 많이 받으려고 어떤 사람들은요, 노출이 심한 셀카, 자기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거 말하는데 노출을 아주 심하게 해가지고 그 사진을 올립니다. 또 자신의 망가진 모습을 올리는 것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가족의 비밀까지 털어놓습니다. 거짓말까지도 서슴지 않습니다. 왜요? 제발 좀 내 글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하는 그런 심리죠. 심지어 어떤 여자는요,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떤 글을 페이스북에다가 올렸는가 하니까 내 아이가 병이 들어 죽었어요, 이렇게 써놓고는 아이가 조그마한 관 속에 누워있는 그걸 사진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입이 벌어져서 닫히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좋아요를 많이 받으면 행복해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오해하지 않으시는 게 좋은데 페이스북의 좋아요 버튼은 순수한 의미의 칭찬 도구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목적으로 그 버튼이 사용이 되죠. 그냥 예의상 또는 봤다고 하는 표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눌러주면 삐질까봐 이런저런 이유로 눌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개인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도 아닙니다. 좋아요 많이 받으면 그 사람 훌륭한 사람입니까? 좋아요 많이 받으면 그 사람의 삶이 도덕적입니까? 아니죠. 전혀 상관없습니다. 잠언 말씀에서 네가 네 스스로 하지 말고 남으로 하여금 나를 칭찬하게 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좋아요 많이 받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남이 나를 칭찬하게 하라는 것은 눈에 보이게 좋아요 누르도록 하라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는 않지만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하고 인정하도록 말하고 행동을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좋아요 개수에 마음 쓸 필요 전혀 없습니다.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트위터도 마찬가지고 카카오스토리나 모든 SNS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성가심 이야기입니다. 잠언 27장 3절 돌도 무겁고 모래도 짐이 되지만 어리석은 사람이 성가시게 구는 것은 이 두 가지보다 더 무겁다. 이 험한 세상에 빈몸으로 가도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돌을 지고 간다든지 모래를 이고 간다든지 그러면 그 삶이 얼마나 고달프겠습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페이스북에서요, 나를 성가시게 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저 인간 때문에 내가 페이스북 끊든지 해야지, 그럴 정도로 나를 성가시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임상심리학자인 수재너 플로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책을 하나 썼는데 그 책에다가 뭐라고 표현을 했는가 하면 감정조종자라고 했습니다. 감정조종자. 모니터 저쪽에 앉아서 페이스북에 반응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 감정을 움직인다는 거죠. 그 감정조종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첫째는 파괴자들이 있습니다. 남을 괴롭게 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저 사람 좀 괴롭게 해줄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나르시시스트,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 계속 자기 칭찬만 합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게 나르시시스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순교자. 이 사람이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순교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피해망상에 젖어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나 불쌍한 사람이에요. 나 고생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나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사람이에요. 맨날 그러면서 징징댑니다. 관심 가져달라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유혹자들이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사귈 것처럼 접근하는 사람. 그러나 목표가 달성되면 저 사람이 이제 나한테 관심을 끌기 시작했다 그러면 도망가는 사람, 유혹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스토커들이 있습니다. 스토커 알죠? 찐득이처럼 늘러붙는 사람. 시도 때도 없이 온라인상에서 특정인의 정보를 캐내고 수집해서 그런 식으로 집요하게 쫓아다니면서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입니다. 참 인생 성가시게 하는 종족들이죠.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글쎄요, 잠언의 저자가 오늘날의 이 SNS 세상을 예측하고 글을 썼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적절한 표현을 했습니다. 내 인생에 성가신 존재들, 바로 감정 조종자들입니다. 페이스북이나 SNS 잘 안 쓰는 사람들은 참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런 사람들에게 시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도대체 왜 그럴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외롭기 때문이랍니다. 외로워서, 그리고 불안해서. 어떻게 하면 관심을 좀 받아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남의 눈길을 좀 끌 수 있을까 해서 그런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사람들의 관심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건데, 그 반응, 그래, 좋아, 잘했어 하는 그런 반응보다도 오히려 부정적인 반응을 받는 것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말 듣고 싶겠죠. 그러나 애시당초에 좋은 말 듣기는 글러먹었으니까 욕이라도 좀 듣고 싶다. 그런 심리입니다. 욕을 먹고 비난을 받더라도 무관심 상태에 빠져 있는 것보다는 낫다. 그런 계산이죠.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의 희망대로 관심을 가져주면 되겠습니까? 그것도 한 가지 방법이기는 하죠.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그 사람 때문에 내 에너지가 너무 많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냐? 플로레스가 하는 말은 대응하지 않는 것, 무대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든지 말든지 내버려 두는 것이 제일 낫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투 이야기입니다. 잠언 27장 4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노는 잔인하고 진노는 범람하는 물과 같다고 하지만 사람의 질투를 누가 당하여 낼 수 있으랴.
분노 무섭습니다. 누가 분노를 품고 있으면 괜히 무서워집니다. 그게 진노로 표현되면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이처럼 분노도 무섭고 진노도 힘들지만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질투라고 했습니다. 잠언 14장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마음이 평안하면 몸에 생기가 돌지만 질투를 하면 뼈까지 썩는다 했습니다. 마음이 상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뼈까지 썩게 만드는 것이 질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스스로도 웬만하면 질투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공연히 남들이 질투하도록, 나 때문에 질투하도록 만드는 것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페이스북에서 결혼 얘기, 휴가 얘기, 또 어디 가서 뭐 먹는 얘기, 그런 사진을 본 뒤에 질투를 느낀답니다. 그리고 분노까지 느낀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는 그럴 형편이 못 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행복하게 사네, 저 사람은 저렇게 호황하고 사네, 그런 마음에서 질투, 분노를 느낀다는 거죠. 그 가운데서 3분의 1 정도는 페이스북 사이트를 둘러본 사람들 중에 3분의 1 정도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불만족을 느낀다는 겁니다. 내 인생은 이게 뭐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것도 제가 직접 본 거는 아닌데요. 어떤 사람이 페이스북을 보다가 응급실에 실려갔답니다. 아니, 모니터 보다가 갑자기 왜 응급실에 실려갔을까요? 이게 어떻게 된 얘기냐 하면은요, 이 사람이 약혼한 여자가 있는데 약혼했으니까 좀 있으면 결혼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 약혼녀 페이스북에 들어가 봤더니 거기 보면 가족 및 결혼 또는 연애 상태라고 하는 항목이 있죠. 거기 보니까 분명히 자기하고 약혼한 상태인데 전에는 약혼이라고 써 있었는데 그 말이 사라지고 연애 중 그렇게 돼 있더라는 겁니다. 약혼한 사람이 약혼이라고 안 써놓고 연애 중이라고 쓰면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연애 상대가 자기가 아니라 자기 친한 친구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약혼녀가 자기를 배신하고 자기 친구와의 연애를 시작했다, 그런 얘기죠. 그러려면 일반적으로는 보통 파혼을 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 이제 헤어지자. 그렇게 해서 말로 하는 게 보통인데 헤어지자는 말도 안 하고 아무 소리도 없다가 자기 페이스북 페이지에다가 약혼을 연애 중으로 바꿔놓고 연애 상대인 딴 남자 사진을 올려놨다. 그런 얘기입니다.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 분노, 그 질투심 말로 표현할 수 없겠죠. 참 잔인합니다. 이런 게 페이스북입니다.
물론 잘 안 쓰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그리고 다른 걸 사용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 기회를 통해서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얼마나 피폐하게 할 수 있는지, 얼마나 피곤하게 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첫째는 칭찬에 집착하지 마라 하는 것이고, 둘째는 인생을 성가시게 만드는 짐을 벗어버리자 하는 것이고, 셋째는 질투를 하거나 질투를 유발하지 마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잠언 27장 1절부터 4절까지 나오는 말씀의 교훈입니다. 페이스북이나 SNS를 잘 활용하면 우리가 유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에 노예가 되면 인생은 망가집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지만은 모든 유혹에서 우리가 건강하게 버텨낼 수 있는 힘, 수많은 유혹에 빠지지 않는 가장 큰 힘은 어디서 오는가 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어진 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목표를 두고 그것에 희망을 두고 살아가게 되면 이런 유혹 저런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인생의 속박이 아니라 자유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